모든 부분에 간이 벨 수 있게 전체적으로 마사지 했고요. 이 닭을 오븐 트레이에 올릴 건데 두 가지 필수 조건이 있어요. 첫째, 배 부분이 위를 향하게 올려야 하고요. 둘째, rack 위에 올려서 아래까지 열풍이 통해야 합니다. 이 상태로 이백삼십 도 오븐에 넣고 총 구십 분 조리하겠습니다. 구십 분 중 절반, 사십오 분이 지난 통닭입니다. 빛깔이 벌써 느낌이 오죠. 위아래 모두 노릇노릇하게 만들기 위해 이렇게 한번 뒤집어야 해요. 등이 더 잘 구워져야 해서 배를 먼저 올렸던 겁니다. 이제 식용유를 덧바를 건데요. 이 과정의 유무로 노릇노릇한 색 차이가 꽤 크게 납니다. 기름을 충분히 발랐다면 다시 이백삼십 도 오븐에 넣고 남은 사십오 분을 굽겠습니다. 오 분을 기다리며 닭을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들게요. 마늘 한 주먹을 다져서 약 두 숟갈 분량의 다진 마늘을 만들었고요. 설탕, 식초, 물, whole grain 머스타드 이렇게 다섯 가지 재료를 잘 섞습니다. 파괴적인 맛을 내는 마늘 겨자 소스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것은 돌판 냄비입니다. 누룽지 통닭 맛집에서 쓰는 그 제품을 그대로 사봤어요. 네이버에 돌판, 곱돌 등을 검색하면 찾을 수 있고요. 지름 이십팔 센티미터 삼만 이천 원 제품입니다. 돌판은 강불을 쓰면 안 된대요. 미세하게 깨져서 금이 간다고 하더라고요. 중약불 위에서